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 토토박사 토박이다. 어제 그래도 잉글랜드 마연승 단폴이 푸근하게 들어와가지고 그나마 섭섭치가 않았네. 이번 회차는 본격적인 16강전들인데 지난 16강을 보면은 정배들이 무난하게 들어왔지. 무승부나 이변이 이쯤에서 한 경기 정도 나올 것만 같긴 한데 어떤 경기일지 초이스를 하는 게 관건일 거라 보인다. 그럼 좋아요 눌러주고 프로토 승부식 101회차 분석 짧게 시작할게. 일본 대 크로아티아. 독일과 스페인을 둘 다 잡아내면서 조 1위로 16강을 진출한 일본 대 지난대회 준우승팀 크로아티아 간의 매치다. 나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 일본의 승은 일단 없다고 보는데 독일과 스페인을 잡고 크로아티아까지 연속으로 승리를 한다? 글쎄다. 스페인 때는 행운의 골도 따랐었지. 그리고 스페인이 또 어슬렁어슬렁 좀 경기했다는 느낌도 좀 들더라고. 일본이 독일 이긴 것도 또 독일의 지독한 정도로 골 결정력이 그때 너무도 쓰레기였었지. 원래는 몇 골은 들어갔어야 될 독일이었어. 선수들의 노쇠화로 체력적인 면이나 스피드에서는 어느 정도 떨어질 수 있지만 경험과 피지컬에서는 또 앞서고 있는 크로아티아다. 일본의 운은 여기까지라 보고 크로아티아 승 가도록 할게. 하지만 다득점 승리는 없을 것 같아서 한 골 차승으로 예상하고 햄무를 주력으로 가고 일반 무 보험을 꼭 쳐야 될 것 같아. 브라질 대 대한민국. 세계 최강 브라질 대 기적을 노리는 한국 간의 매치다. 이 경기는 진짜 벌써부터 애국배를 많이 가고 있네. 배당을 보니까. 한국이 배당도 엄청 높게 받아서 시간이 지날수록 브라질이 계속 올라갈 것 같긴 하다. 난 이 경기 의심 없이 브라질 마연승을 보는데 진짜 16강 한국이 간 것도 포르투갈이 주전도 거의 다 빼고 또 호날두가 너무나 삽질을 해가지고 진짜 운 좋게 간 거지. 한국은 딱 여기까지인 것 같아. 16강만 해도 이미 박수 받을 충분한 한국이다. 이번에 또 네이마르까지 출전 가능성도 크고 또 만일에 하나 네이마르가 선발에 안 나온다 하더라도 뭐 교체로 나올 수도 있고 또 브라질 선수가 스쿼드가 너무나 넘사지. 올 여름에는 이미 5대1로 또 개처발렸었다 한국이. 그때는 뭐 김민재가 없었지만 이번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클래스 차이는 이미 오지게 나지. 왜냐하면 월드컵 16강부터는 봐주는 게 일절 없거든. 전력으로 임하지. 그래서 브라질 1마연승 가고 고배당 도전에는 2.5 마연승으로 갈게. 모로코 대 스페인. <clears throat> 돌풍의 나라 모로코 대 직전 일본한테 충격의 패를 당한 스페인 간의 매치다. 캐나다와 벨기에를 잡고 크로아티아와 비기면서 조 1위로 올라온 모로코인데 조별리그 마지막 캐나다와의 경기에서는 이른 시간에 캐나다 키퍼의 개병신 같은 실책으로 선제골을 넣으면서 승리를 하였다. 하지만 후에 캐나다 반격에 몇 차례 위기도 있었지.
반면에 스페인은 일본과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었지만 스페인 골키퍼도 또 이런 너무 병신 같은 플레이로 동점골을 주는 빌미를 제공을 했고, 또 마지막 일본의 역전골은 행운의 골이었던 만큼 이번 경기는 그 전과는 다르게 진심으로 나올 스페인이니까 의외로 일방적인 경기가 나는 펼쳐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 코스타리카 전 그때의 모습처럼. 모라타가 좋은 폼을 보이면서 최전방 스트라이커에 대한 문제점이 어느 정도 해결된 스페인이고, 중원의 막강함이야 뭐 워낙 말할 것도 없기에 점유율을 크게 가져가면서 개개인의 그런 화려한 기량으로 모로코 수비진을 농락하리라 보고 난 이거 스페인 승 가도록 할게. 포르투갈 대 스위스. 네, 이 경기가 제일 좀 애매해 지금. 그래서 일단은 처음 생각은 일단은 스위스 사이드로 생각하고 있는데, 정확한 건 오늘 일본 대 크로아티아 경기 결과를 보고 내일 이 경기에 대한 코멘트는 이 경기만 따로 올리도록 할게. 일단은 포르투갈 -1 핸디패로 지금은 생각하고 있어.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101회차 분석해보았다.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 경기 수가 이제 슬슬 줄어들어서 적은 폴도수의 베팅을 해야 할 시기야. 그래서인지 조별리그 때처럼 막 흥분되거나 하는 그 대박을 맞출 것 같은 느낌이 좀 사라진 듯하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대박보다는 안전빵 위주의 베팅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돼. 그럼 다들 좋은 경기 픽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래. 나는 내일 프로토 승부식 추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 힘든 월요일이었을 텐데 고생 많았다 친구들아. 끝까지 수고하고 내일 보자. 그럼 다들 안녕.